바나나.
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정말 좋아했던 바나나 브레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잘 익은 바나나를 완전히 으깨주세요. 정말 완전 까매지기 직전의 바나나가 제일 만들기 좋아요. 아, 맞다. 호두는 백칠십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서 십 분 정도 미리 구워놓고 잘게 조사주세요. 식물성 오일, 설탕, 소금, 계란을 골고루 섞어주세요. 저는 카놀라유를 사용했어요. 가루 재료는 체에 쳐서 곱게 내려주세요. 전 사실 귀찮아서 미리 못했는데 가능하면 미리 채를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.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주시고요. 우유, 식초, 그리고 바닐라 페이스트를 함께 섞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으깨놨던 바나나를 함께 섞어주면 반죽은 완성입니다. 아, 호두를 까먹었네요. 호두 넣어주세요, 꼭. 오븐은 백팔십 도 예열 후 백칠십 도 삼십 분 구워주세요. 이렇게 바나나 브레드는 정말 잘 구워졌습니다. 제가 기미상궁이 되어 한번 맛보겠습니다.
음.
식감은 쫀득쫀득하고 바나나 향이 뿜뿜해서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